자, 지금부터 시간의 단일가 매매라는 것들을 알려드릴 겁니다. 어, 시간의 단일가 매매란 뭐냐? 어, 장중에는 여덟 시, 아홉 시부터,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반까지 우리가 장중에 매매를 하는데, 대부분 우리가 매수를 하게 되면 바로 매수가 되고 매도를 하게 되면은 바로 매도를 하게 됩니다. 근데 시간의 매매는 어떠냐? 오후 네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진행을 해요. 오후 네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진행을 하고, 어, 이때 어떻게 움직이냐? 시간에서 매매를 하게 되면은 십 분마다 종목들이 체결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봤던 것처럼 지금 경인양행이 영상 초반에는 상한가에서 위치를 했었어요. 상한가에서. 근데 지금 마이너스 칠, 아니, 플러스 칠 퍼센트까지 빠졌죠. 시간에는 상한가라는 기준은 플러스 십 퍼센트, 상한가는 플-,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 됩니다. 어, 자, 보여드리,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정리. 시간에는 언제 매매를 한다? 십육 시부터 십팔 시까지 십 분 단위로 매매를 할 수 있다. 음. 십 분 단위로 매매를 할 수 있다. 자, 십 분 단위로 매매를 할 수 있는데 이때 십 분마다 체결이 되기 때문에 호가창에서 반영되는 것들은 실제 체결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 그래서 어떤 것들이 많이 나오냐? 시간 외에서 장난을 칩니다. 어, 어떻게? 시간에서 아까 영상 초반을 보시면 경인양행이라는 종목이 시간에서 첫 번째 상한가에 가 있었는데 지금 사-, 네 시 오 분이 지나가기 시작하면서 플러스 일 퍼센트대까지 줄어드는 모습 나옵니다. 어. 자, 십 분 단위, 어, 좀 줄어들었고, 왜 이렇게 되냐면 어, 종목들을 흔들어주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주가들이 어떻게 움직여주고 실제로 체결이 되기 전까지 마구마구 움직여주면서 개인 투자자가 매매를 하는데 혼선을 일으킬 수 있게끔 하는 종목들이 많이 나와요. 근데, 음, 이런 것들이 나올 때 어떻게 나오냐? 처음에 흔들어주기만 하다가 팔 분에서 구 분부터 호가창을 잡기 시작을 해요. 물론 어, 더 일찍부터 잡아나가기 시작하는 경우도 있지만 팔 분에서 구 분부터 호가창을 제대로 잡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오 퍼센트대에서 주가를 올리면서 끝, 어, 체결이 되게 만들 거다. 그러면 사 퍼센트나 삼 퍼센트 또는 칠 퍼센트, 뭐 육 퍼센트 그 부분대에서 주가를 움직이기 시작하다가 마지막에 오 퍼센트로 체결창을 만들어주고 체결이 되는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어서, 우리가 일 분부터 칠 분까지는 대략적인 그냥 흐름들만 체크를 하고 제대로 보는 것들은 팔에서 구, 구 분, 어, 팔 분이 좀 넘어간 후부터 종목들을 제대로 체크를 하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팔에서 구 분, 어, 시간의 매매 체크. 그래서 언제? 뭐 예를 들어서 여덟 시 팔 분, 여덟 시 구 분 또는 여덟 시 십팔 분, 여덟 시 십구 분 요런 창, 어, 요런 시간에 체크를 하면 된다.
자, 실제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 자, 메모장을 다시 꺼드릴게요. 자, 그렇게 해서 체결이 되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느냐? 주가가 체결이 된 가격들이 우리 오른쪽 밑에 있는, 자, 이 밑에 화면에서 어, 몇 시, 현재가는 얼마에, 가격은 얼마에 체결이 됐고 몇 프로 정도가 거래량이 됐는지를 체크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체크해야 될 거, 거래량이 백 주 또는 한 주, 뭐 삼백 주 요런 식으로 해서 상한가를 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대부분 어, 세력들이 그냥 매매를 호가창을 움직이다가 자연스럽게 체결이 되는 가격들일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의미를 투여해서 보시기보다는 아 그냥 어, 일부 아주 소량이 그냥 일부 어떻게 하다 체결이 됐구나 라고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여기서 매수 매도는 어떻게 하나요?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매수 매도하는 방법은, 자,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주문이란 버튼이 있어요. 일삼공일 화면에서 이 주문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공삼삼구라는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공삼삼구. 여기서 매수와 매도, 그 다음에 뭐 신용 매수, 신용 매도를 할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시간의 단일가를 놓고 수량은 얼마에 할 건지, 예를 들어서 어, 천주를 할 거다. 어, 천주를 할 거다 하면은 시간에서 매수를 할 수 있고, 조금 더 빠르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매수 단가를 평상 예상 체결가보다 한 이에서 삼 퍼센트, 아, 두세 호가 또는 뭐 세네 호가 정도 올려서 매수를 걸면은 조금 더 체결이 잘 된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어, 매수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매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고, 조금 더 매수를 조금 더 잘하려면 두세 호가 정도 위, 세네 호가 정도 위에서 매수를 하시고, 빨리 매도를 하고 싶다 그러면 두세 호가 밑에, 세네 호가 밑에서 매도를 걸면은 조금 더 잘 된다라는 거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매수랑 매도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렸고, 어, 이런 것들은 네 시에 체결이 되는 거 아닙니다. 네 시에서 네 시 십 분에 어, 호가창이나 아니면은 이런 것들이 움직이고 네 시 십 분에 첫 체결이 돼요. 그래서 네 시 십 분에 첫 체결이 되는 금액부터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간에서 스켈핑이나 단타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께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시간에 따라 거래량 순위 일삼공오, 일삼공오 화면이나 아니면 일삼공사 화면, 일삼공사 화면이나 일삼공오 화면을 보면은 실질적으로 얼마큼 가격들이 체결이 되고 어떤 흐름들이 나오는지 또는 얼마나 상승들을 보여주고 있는지 체크들이 나오니까 그런 부분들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거래량이 저는 대부분 오만 주 이상 되는 것들 또는 뭐 십만 주까지 나와주는 것들을 의미 있는 거래량이라고 봅니까 참고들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주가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것들, 어, 시간에서 매매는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떤 것들을 봐야 되고, 어, 시간의 상한가가 오전에 잠깐, 아니, 초반에 뭐 일 분이나 이 분 때 잠깐 갔다가도 빠질 수 있으니까 항상 대응은 열심히 해야 된다 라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으로 시간에서도 우리가 종가 매팅을 하다 보면 시간에서도 매매할 상황들이 생기기 때문에 항상 이런 부분들 꼭 참고를 해주시고, 어, 대부분 이런 이제 그 시간에서 매매됐던 것들이 아침에 반영되는 부분들이 많지는 않아요. 어, 많지는 않기 때문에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네 시 십 분 어, 최체결이 됐던 것들이 나왔어요. 자, 경인양행이라는 종목이 아까 상한가, 시간의 상한가까지 보였었지만 정, 어, 정말적으로, 어, 실질적으로 체결된 금액은 구천팔백, 아, 구천육백팔십 원 일 퍼센트대에서 체결이 됐죠. 그래서 시, 시간의 상한가 모습들을 보여주다가도 이렇게 일 퍼센트대에서 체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거래량은 팔천칠백 주가 거래가 됐네요. 자, 이렇게 해서 체결이 되는 것까지 체크할 수 있으니까 꼭 우리 종가 베팅이나 아니면 매매를 하시다가 급등락이 생기는 경우에 시간에서 이렇게 해서 잘 대응을 해서 잘 탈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매일 오전 여덟 시 반부터 오후 네 시에 어, 종목 상담 또는 이렇게 교육 강의나 아니면 스켈핑, 종가 베팅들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기 바라고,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